안녕하세요, 쥬드입니다. 오늘은 취준생들의 연봉을 500만 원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간단한 프로그램 코딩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막 이렇게 프로그램 하면 떠오르는 이 복잡하고 어려운 용어 이런 거 막 프로그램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우리는 챗GPT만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럼 챗GPT한테 한번 코딩을 해달라고 해볼까요? 너는 구글 엔지니어 10년차 짬밥이야. 내가 구글 시트에서 유튜브 정보를 검색하면 검색 결과에 유튜브 썸네일이랑 조회수, 구독자 수 등 다양한 정보를 가져오는 기능을 만들어줘. 네, 이런 식으로. 자, 일단 너는 구글 엔지니어 10년차 짬밥이다. 이렇게 가스라이팅을 좀 해야, 아, 내가 진짜 구글 엔지니어 10년 차니까 이 정도는 가르쳐줘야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쭉 코딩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설명도 해주잖아요. 그러면 일단 유튜브 데이터 API에 액세스 할 수 있도록 구글 클라우드 콘솔에서 API를 활성화하고 API 키를 발급을 받아야 됩니다. 네, 이제 유튜브도 이제 그냥 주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구글 콘솔 cloud google.com 여기에 가시면은 요런 이제 화면이 뜨는데, 처음에 요 프로젝트를 하나 새로 생성을 해줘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그 녹화 영상을 몇 번 <laughs> 날려 먹어가지고 프로젝트가 여러 개 생성돼 있는데, 처음 오시는 분은 여기 새 프로젝트 눌러서 이런 식으로 만들기 누르면 바로 그냥 간단하고 심플하게 만들어지고요. API 키를 발급받아야 되는데, 아, 여기 있네요. 여기 API 및 서비스, 네, 요거를 누르셔가지고 여기 사용 설정된 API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API 및 사용 설정 요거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구글에서 제공하는 API들이 나오는데, 유튜브, 네, 이 중에서 제일 왼쪽에 API v3 요거를 클릭해서 여기 사용이라고 뜨시는데, 저는 이제 미리 사용을 눌러놨기 때문에 관리라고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사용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활성화가 되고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키를 또 하나 발급 받아야 되는데, 여기 사용자 인증 정보 이쪽에 가셔서 여기 API 키를 이쪽에 사용자 인증 정보 만들기 눌러서 API 키 이렇게 누르면 키가 생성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그러면 챗GPT로 다시 가서 이제 여기 이렇게 코드를 주거든요. 그러면 이 코드를 복사를 통째로 해서, 네, 여기 카피 코드 여기를 누르시면 통째로 다 복사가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구글 시트를 하나 새로 만들어 가지고 구글 시트 새로 만드실 때는 sheet.new 이렇게 주소창에 이렇게 써주시면 시트가 새로 하나 생성이 됩니다. 확장 프로그램 누르시고요. 그리고 Apps Script라고 요 메뉴를 클릭해 주시면 여기에 이제 아까 여기 챗GPT가 짜준 코드를 이제 통째로 복사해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넣기 하시고요. 그리고 아까 발급받은 API 키를 여기 your API key 이 부분에다가 이제 붙여놓고 저장 누르신 다음에 실행 이렇게 누르시면 이쪽에서 이제 실행이 됩니다. 네, 이렇게 권한 검토 요게 뜨는데 권한을 이렇게 이제 이쪽에 고급 누르셔가지고 제목 없는 프로젝트 요거 누르셔서 허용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권한이 이제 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실행이 시작되고 완료됨 이렇게 뜨는데, 자, 뭐가 실행이 됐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아무것도 실행이 안 됐습니다. 대단하죠? <laughs> 네. 자, 첫 번째 열에 뭐 유튜브 비디오 아이디가 있다고 가정. 네, 요게 이제 코드 자체가 유튜브 비디오 아이디를 받아서 하는 방식으로 됐는데, 저는 이제 내가 입력하는 키워드를 바탕으로 영상을 왼쪽에 썸네일 넣고 구독자, 조회수, 댓글 수를 알려주고 검색을 할 때마다 누적 태그 리스트를 쌓는 형태면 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원하는 스펙을 정확하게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지금 다시 또 코딩을 시작을 해서 이렇게 쭉쭉쭉쭉 뱉어주고 있죠. 네, 코딩을 이제 막 이렇게 처음에 뭐 이게 뭐고 저게 뭐고 뭐 method가 어떻고 막 변수가 어떻고 이렇게 공부를 하면은 이제 너무 복잡하거든요. 뭐 API 가져오고 뭐 하고. 그래서 그냥 챗GPT를 이렇게 활용을 해서 코딩을 이제 복잡한 거를 다 해달라고 하는 게 제일 편하고 일단 또 흥미도 계속 가져갈 수 있고, 네, 그래서 여러모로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게 개발하실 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금방 또 코드가 이렇게 또 바로 실행이 되죠. 이렇게 바로 이제 또 금방 또 요 키가 지금 사용이 안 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 네, 다시 복사해서, 네, 요 키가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아서 키를 다시 넣고, 여기도 넣어야 되네. 왜 이렇지? 아, 이거는 비디오 아이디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키워드가 있고 이렇게 두 가지구나. 네, 지금 이렇게 하니까 뭐가 일단 뜨죠? 네, 여기 액세스 허용을 눌러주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이미지까지 가져와지는 게 됐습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근데 일단 제가 원하는 거는 키워드를 검색을 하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여기에 아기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제가 원하는 키워드를 넣고 search YouTube video 이건 것 같은데 키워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닌가? 네, 요걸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검색이 안 되고 있네요. 사용자가 입력하는 키워드를 A1 셀에 넣으면 그걸 기반으로 바로 코드를 수정해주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수정 요청을 했습니다. 지금 키워드를 도저히 어디다가 넣어서 이거를 검색해서 가져오는 건지를 제가 이해를 못 하겠어 가지고
이제 A1 열에다가 이렇게 이제 키워드를 넣으면 그 키워드를 바탕으로 유튜브 정보를 조회하도록 이렇게 코드를 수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유튜브 API 키를 두 군데 넣으라 그러지? 이게 프로그램을 이렇게 코딩을 해달라고 할 때마다 매번 좀 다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좀 차이가 좀 많이 있습니다. 이게 매번 할 때마다.
그리고 실행을 한번 눌러서 또 시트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여기 A1 셀에 아기라고 넣어놨는데 그 아기랑 관련된 영상들이 이런 식으로 쭉쭉 10개 단위로 나오죠. 네, 여기 아마 이제 조회수나 뭐 구독자 수나 댓글 수 뭐 이런 것들인 것 같은데 다른 걸 한번 넣어 볼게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엄마 이런 식으로 넣고 다시 한번 실행을 눌러 보겠습니다. 제목, 구독자, 조회수, 댓글 수인데 지금 조회수는 고장나서 안 나오는 것 같고요. 처음에 아기 이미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엄마의 이미지가 나오죠. 그리고 뭐 바나나 뭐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검색하는 거를 넣고 아까 여기 시트로 가서 이렇게 실행을 누르면 그러면 이제 또 바나나 관련된 정보들이 이런 식으로 쭉 뜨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프로그램 코딩 정말 쉽죠? 네, 이거 이제 나중에 조금 이제 이렇게 좀 커스터마이징 하는 기능을 이렇게 잘 만들고 이제 디테일한 부분들 보면서 이제 뭐 디버깅이나 이런 거를 하려면은 이제 뭐 변수가 뭔지, 그리고 뭐 요런 이제 어떤 그 프로그램에 대한 기본적인 공부, method가 뭔지, 뭐 요런 것들을 이제 조금씩 배우셔야 되는 그런 시기들도 오지만, 네, 근데 그냥 일반인이 아, 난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간단한 거 좀 빨리 만들어서 바로 실행해서 좀 성과를 봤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은 그냥 요 정도만 챗GPT한테 짜줘, 그리고 짠 거를 어떻게 이제 쓰는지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물어보시면서 활용하면 금방 이렇게 실무에 활용하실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막 그 취업 준비하시는 취준생분들 이렇게 막 공부하시다 보면 요새 코딩이 유행이니까 이제 아, 나도 프로그램 한번 배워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실 텐데, 마이크로소프트 무슨 뭐 자격증, 엑셀 자격증, 한글 자격증, 워드 자격증 이런 거 진짜 아무 쓸모 없거든요. 그 요새는 이제 다 구글 시트나 구글 문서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런 프로그램 코딩 능력, 그리고 내가 코딩을 못해도 AI를 활용해서 챗GPT가 알아서 다 해주니까 이거를 그냥 내가 활용만 할 줄 알면, 그러면 이제 얼마든지 이렇게 기업들이 이력서에다가 내가 나는 뭐 프로그램을 배운 적은 없지만 챗GPT한테 코드를 짜달라고 해서 이런 크롤링을 해봤다, 이런 것만 넣어도 그 취업이 될 확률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기업들이 원하는 약간 인재상이 이런 새로운 것들을 잘 활용을 하고 기획을 할 수 있는 사람들, 그리고 프로그램 코딩 능력까지 겸비한 사람이면 금상첨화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똑같은 조건이면 뭐 예를 들어서 연봉이 뭐 한 내가 뭐 한 연봉이 2,500 정도 받을 정도밖에 안 된다, 신입인데. 근데 내가 3,000짜리 그런 좀 좋은 회사에 신입 초봉을 3,000 주는데 내가 취직을 하고 싶다. 근데 스펙은 이것저것 다 갖췄는데 뭐 자격증이나 뭐 이런 게 좀 부족하다 하면은 이런 거를 간단한 거를 챗GPT한테 짜달라고 해서, 이게 Apps Script가 제일 좋은 점이 이제 막 되게 복잡한 뭐 프로그램 이런 거를 이제 막 세팅하고 뭐 하고 막 이런 거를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이런 거 하려면은 막 진짜 머리도 아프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거 최소 학원 다녀서 배워가지고 뭐 결과물 만들어내는 데까지 거의 하루에 8시간씩 풀로 한 6개월은 해야지 지금 제가 여기 만든 거 요런 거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제 하다 보면은 이게 프로그램 언어 자체가 너무 복잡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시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근데 그렇게 이제 막 복잡한 프로그램 이렇게 하면 이게 프로그램이라는 게 되게 재밌는 건데도 흥미가 떨어져서 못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꼭 오늘 이거 배우시는 거를 한 번쯤 그냥 연습을 좀 몇 번 해서 해보시고, 모르시는 거 있으면은 질문 달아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답변 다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코딩 능력을 좀 맛이라도 조금 보시고, 또 이력서에 내가 이렇게 코딩을 그래도 나는 인공지능을 써서 이렇게 한번 해봤다, 네, 요 정도까지만 해도 진짜 취업하는데 진짜 도움 많이 됩니다. 네, 이런 게 이제 사회생활 하실 때 실무에서 엄청 많이 쓰는 그런 기능들이나 그런 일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잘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초보 취업 준비생도 할 수 있다, 5분 만에 코딩 할 수 있는 거, 프로그램 짜는 거, 네, 알려드렸으니까 많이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끄야, 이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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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끄야.